여러분 안녕하세요. Erica Erica입니다. 오늘은 브이라이브에서 비티에스의 진님이 읽었던 댓글이 외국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돼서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요.
먹방 이진. 아, 아쉽게도 오늘 먹방이 또 준비가 돼 있지 않아. 날 먹어라는데 그거 너무 잔인하잖아요. 인간, 아 인간, 아 인간, 안 돼, 안 돼, 안 돼.
이 틱톡은 스물한 시간 만에 무려 일 점 칠 million의 조회수가 있는 영상인데 저 날 먹어라, 그러니까 eat me 요 부분이 엄청 화제예요. 첫 댓글만 봐도 어떻게? Eat me라 그랬어 라고 써있고 바로 밑에 댓글에 상황 어색하지 않게 엄청 잘 넘겼어 라고 써있고요. 다음 댓글에서 이제 논쟁이 일어나는데 여기서 please는 부탁해 라는 느낌보다 제발, 정말, oh my god 이런 느낌이고 뒤에 저 N A N S J S J S J 그냥 너무 놀래서 아무 말이나 쓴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oh my god, 진은 eat me를 순수한 의미로 생각했어 라고 한 거고 댓글도 대문자를 씀으로써 엄청 강조를 했죠. 그래서 대댓글에 진은 무슨 말인지 알아. 근데 당연히 다른 뜻인 척 하는 거야 라고 했고 음 아닌데? 난 댓글 읽기 전까지 몰랐어. 모든 사람들이 dirty minded, 그러니까 음란 마귀가 씌어있지 않아 라고 했고 진은 거의 서른 살이야. 당연히 무슨 말인지 알아 라고 써있죠. 그리고 밑에 좋아요를 많이 받은 댓글들만 봐도 다들 eat me가 그런 뜻이 아니야 라는 댓글들이 보이고 대댓글에 보면 나가서 잔디 좀 만져. 그러니까 너무 음란마귀 씌인 것 같으니까 인터넷만 하지 말고 나가서 햇볕도 좀 쐬고 그러라는 댓글도 보였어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누가 영어로 eat me 혹은 한국말로 날 먹어 라고 한다면 어떤 느낌인 것 같으세요? 댓글에 꼭 알려주시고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유익하셨음 구독과 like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